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혼을 바쳐 일하는 남자 오영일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요 제가 투자에 관련된 얘기 좀 하나 할게요. 아, 너무 가슴이 아픈 일이 있어가지고, 아니, 제가 예를 들어서 열 분을 만나서 상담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중에서 투자를 하셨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요즘에는 한 진짜 칠 년 전, 팔 년 전만 하더라도 투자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거의 없었거든요. 열 명 중에 많아야 뭐 한 두 명, 세 분? 두 분, 세 분 있었는데 요즘엔 제가 여쭤보면요, 거의 한 여섯, 일곱 분 정도는 펀드가 됐건 주식이 됐건 이엘에스가 됐건 뭐가 됐건 투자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투자를 경험해 보셨는데 그분들이 투자를 통해서 뭔가 웃는 일이 생기는 일보다 인생을 찌푸리게 되는 일들이 많으셨더라고요. 쉽게 말하면 투자하시는 분이 열 명이면 그 중에 한 일곱 분, 여덟 분 정도는 다 손해를 보시고 끝나신 경우들이 많이 있으셨어요. 근데 제가 그런 분들을 만날 때면 너무 가슴이 아프고 답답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자, 이걸 좀 아셔야 됩니다. 아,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백만 원, 예를 들어 백이라는 걸 투자를 합니다. 그러면 투자해서 성공을 합니다. 잘 돼요. 그러면 백오십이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되리라, 이렇게 됐으면 좋겠지만 반대로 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처음에 투자를 시작할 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안 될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까? 뭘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까? 투자할 때 원금 손실돼도 괜찮으신 분이 있으세요? 없으시죠? 자, 투자할 땐 이런 게 있어요. 내가 백으로 시작을 하면요, 이익 안 나도 돼, 괜찮아. 백으로 끝내는 거예요. 음, 투자 시작하면은 수익이 나면 좋겠지만 일단 나는 수익도 수익이지만 안전하게 먼저 내 돈을 투자하고 싶어. 그럼 투자를 할 때 수익이 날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면은 손해가 안 날까, 이걸 먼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투자에서 말하는 기본기라는 거예요. 기본입니다. 투자를 제일 처음 할 때는 이 기본이 돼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본기가 탄탄할 때 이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기술기가 들어간다는 거죠. 세상 만사 만물의 이치가 그렇지 않습니까? 기본이 탄탄해야 기술을 발휘할 때 무너지질 않죠. 저 같은 경우에도요, 그 요즘에 이제 운동 삼아서 이제 권투 같은 거 조금씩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복싱장 갔을 때 아시죠? 스텝. 스텝만 계속 시키는 거예요. 너무 재미없고 줄넘기 맨날 하고요. 매번 그냥 줄넘기 하고 뛰고 줄넘기 하고 뛰고 기초 체력하고 이거 스쿼트 맨날 하고 이런 것만 계속 시키는 거라서 너무 재미가 없어갖고 우리 그 코치님한테 물어봐서 막 얘기를 했어요. 아니 코치님, 저 선수할 것도 아닌데 너무 이렇게 하드 트레이닝 시키시는 거 아닙니까? 저 좀, 좀 가르쳐 주십시오. 스텝도 말고 이제 뭐 펀치도 치고 좀 그런 것 좀 하면서 스트레스 해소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딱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뭐였냐면요.
이 운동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특별하게 뭐 몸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 그 한 몇 년 정도 하면서 좀 재밌게 한번 잘 하고 싶다. 그냥 꾸준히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처음에 스텝이라든지 하체 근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기초가 기본이 잘 안 닦여 있으면 나중에 화려한 기술을 쓰는 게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제가 가르쳐드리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한두 달 하고 말 게 아니시라면, 맛만 보고 빠질 게 아니시라면 우리 기본부터 제대로 하고 차근차근 기술로 넘어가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데 굉장히 공감이 돼요. 예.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예. 공부도 마찬가지, 구구단을 외워야 수학을 할 거고요. 기역, 니은, 디귿을 알아야 국어를 하지 않겠습니까? 투자도 마찬가지로요. 기본이 잘 돼 있을 때 기술을 발휘를 해야 돼요. 그런 대부분 어때요? 처음부터? 뭐 하면 잘 돼요? 어떤 펀드 가입하면 잘 돼요? 요즘에 뭐가 좋아요? 너 뭐 가입했어? 다 이것만 물어보죠. 제가 저도 마찬가지 십 년 동안 상담하면서요. 어떻게 하면 손해 안 봐요? 라는 질문을 하신 분을 본 적이 없습니다. 대부분 뭐 하면 잘 돼요? 어떻게 하면 잘 돼요? 뭐가 좋아요? 어디에 투자해야 돼요? 무슨 상품이 좋아요? 다 이것만 물어보세요. 그러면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 뭐, 왜 말씀, 말씀드리는 건 뭐 어렵겠습니까? 얘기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씀을 드려봤자, 얘기해드려봤자, 또 그분들이 그런 걸 저를 통해서가 아니고 어딘가에서 알게 되어봤자 이렇게 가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왜? 기본이 안 되는데 기술이 어떻게 됩니까? 예. 걷지 못하는데 어떻게 뛰어요? 예. 자, 우리 아휴, 오늘 제가 어떤 고객분 너무 참 안타까운 일을 당하셔가지고 온 가족이 돈 다 날리셨더라고요. 예, 어떤 한, 아, 어떤 나쁜 놈을 만나서, 예. 또 우리는 투자 시작할 때 무조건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의심부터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투자하실 때는 백으로 시작해서 백으로 끝난다. 이 기본기를 지키는 게 첫 번째 순서다라는 것 꼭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차근차근 기술을 만들어가도 늦지 않다라는 거. 우리의 돈은 손해봐도 되는 돈이 절대 아니죠. 예. 우리의 돈은 다 소중한 돈이고요. 그 돈이 모여서 우리 애들의 미래를 만들어주고 우리 가족의 행복한 꿈을 이뤄가는 밑바탕이고 밑거름이고 재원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소중한 돈 그냥 혹해서 누구의 말만 듣고 그냥 뭐 잘 될 거라는 핑크빛 전망만을 보시고 기분 좋게 투자 시작하셨다고 우울하게 끝내지 마시고요. 조금은 더디고 힘들더라도 기본기부터 지키시면서 안전하게 투자하셔가지고 꼭 성공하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좀 이런 쓸데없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슈비두바바바바 슈비두바바바바 라라라라라 라라리라.